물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두 속도 기준을 비교해보자. 음속은 공기 중에서 초당 삼백사십삼 미터 시속 천이백삼십오 킬로미터로 전파되는 소리의 속도다. 온도와 습도, 고도에 따라 변화하며 물속에서는 초당 천오백 미터로 더 빠르다. 인간이 만든 최초의 음속 돌파는 천구백사십칠 년 척 예거의 벨 엑스 일 항공기였고 현재는 여러 전투기가 음속을 넘나든다. 광속은 진공 중에서 초당 이억 구천구백칠십구만 이천사백오십팔 미터, 즉 초당 약 삼십만 킬로미터로 우주에서 가장 빠른 속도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질량을 가진 물체 광속에 도달할 수 없고 광속은 우주의 절대적 속도 한계다. 실용성에서 음속은 인간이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영역이다. 초음속 항공기로 음속 돌파가 가능하고 콩코드 같은 초음속 여객기도 운항했다. 광속은 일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지만 우주의 거리를 측정하는 기준이 된다. 빛이 일 년간 이동하는 거리인 일광년은 약 구조 오천억 킬로미터다. 물리적 영향에서 음속 돌파 시에는 소닉붐이 발생하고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이동하면 시간이 느려지는 시간 지연 현상이 일어난다. 인간의 기술로는 음속의 수십 배까지 도달했지만 광속은 여전히 도달 불가능한 절대적 한계다. 두 속도 모두 각각의 영역에서 물리학의 근본적 기준이 되고 있다.